안녕하십니까, 강비조 작가입니다. 오늘은 2장 프리젠터 트레이닝 6번째 즉문즉답 잘하기입니다. 166페이지를 봐주십시오. 즉문즉답 잘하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말 잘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분들 너무 많으시죠. 특히 토론이나 대화에서 상대방을 압도하고 싶다, 상대방보다 훨씬 더 나의 주장을 관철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생활에서도 굉장히 유용한 내용을 담았습니다. 이 책에서 플러스펜 훈련이 트레이닝을 하는데 가장 중요하다면, 이 즉문즉답 잘하기는 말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것, 대화를 잘하는 사람이 되는데 필요한 기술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실용적이고 굉장히 아주 유익합니다. 특별한 훈련이 필요 없다는 점에서도 아주 유익한 내용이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십시오. 내용을 시작하겠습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 대화를 주도하는 사람들은 약간의 기술만 더 익히면 프레젠테이션을 잘할 수 있습니다. 말을 잘하는 것과 프레젠테이션은 연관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프레젠테이션은 연습을 통해서 잘할 수 있지만 말하기나 대화 잘하기는 연습을 통해서 잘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말 잘하는 것은 타고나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특별히 연습하지 않아도 말을 잘하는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이번에는 말 잘하는 사람들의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은 타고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타고나는 거 아닙니다. 아주 쉽게 몇 가지 요령만 익히면 충분히 여러분도 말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원고를 읽는 방법이 아닌 즉석에서 묻고 즉석에서 답하는 방식의 대화식 프레젠테이션은 사전 연습이 어렵기 때문에 발표 준비 과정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하지만 대화, 수업, 강의, 발표 등 우리의 일상에 가장 많이 쓰이는 프레젠테이션 방식입니다. 가장 흔하게 많이 쓰는 방식인데 잘하기가 가장 어려운 방식입니다. 실제로 이 즉문즉답 방식은 프리젠터의 기본 실력을 한눈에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 즉문즉답 잘하는 법은 제대로만 배워두면 말 잘하고 실력 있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꼭 숙지하십시오. 말을 잘못하는 사람은 말을 잘하게, 말을 잘하는 사람은 말을 아주 완벽히 더 잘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경쟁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면서 즉문즉답을 연습하는 방법으로 주로 예상 질문을 뽑고 해당 답변을 작성해서 외우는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효과가 있을 것 같지만 실전에서는 전혀 소용이 없는 매우 어리석은 훈련 방법입니다. 일단 예상했던 질문이 나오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설사 예상했던 질문이 나왔다 하더라도 준비했던 답변을 제대로 답하는 경우도 거의 없습니다. 설마 그럴 리가? 사실입니다. 실전에서는 이런 연습 방법은 소용이 없습니다. 간혹 소용이 있었다고 느끼는 것은 착각입니다. 너무 긴장해서 어떤 문제가 나오고 어떤 답변을 했는지도 기억 못하는 상황에서 막연히 연습 때 했던 느낌만 가지고 제대로 발표했다고 판단하며 오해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답변을 녹음이나 녹화해서 확인하면 답변이 기대에 전혀 못 미치는 엉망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심리적인 만족도와 실제 현장에서의 진실은 이처럼 정말 많이 다릅니다. 심의장에서 발표하고 나온 사람에게 현장에서 어떤 실수가 있었는지 기억해보라고 하면 대다수는 버벅거린 큰 실수조차 제대로 기억하지 못합니다. 이게 발표를 엉망으로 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실제로 발표를 잘 끝내고 나온 사람은 이런 부분, 요런 발표에서 실수가 있었고 저런 부분은 조금 아쉬웠다고 아주 작은 부분의 실수도 명확하게 기억합니다. 긴장감 속에서 시험을 치르고 이제 다 끝났다라는 안도감이 만들어낸 착각 속에서 현실을 기만하는 자기만족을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현장 녹음과 모니터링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실전에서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진짜 즉문즉답 연습법은 따로 있습니다. 실제로 즉문즉답 시험을 치르고 나오신 분들을 모니터링 해보면 대다수가 이런 반응을 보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즉문즉답을 잘하기 위해서 예상 질문을 뽑고 예상 답변을 준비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방법이에요. 실전에서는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실전에서 쓸 수 있는 방법으로, 실전에서 변용 가능한 방법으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질문하는지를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경쟁심이나 강의에서 평가위원이 질문하는 이유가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내용을 알고 싶어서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평가위원이 내용이 알고 싶고 궁금하면 자료를 찾아보고 인터넷 정보를 검색하지 굳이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는 것을 알려주겠다라는 식의 어리석은 답변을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답변을 잘할까라는 생각보다 왜 이런 질문을 할까라는 생각을 먼저 해야 합니다.
무엇을 알고 있는가 보다 무엇을 질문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상대방이 왜 이걸 물어봤지? 왜 나에게 이걸 물어보지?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돼요. 상대방이 몰라서 물어봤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특히 건축 엔지니어링이나 기술 파트 쪽에서는 아, 평가위원이 이 기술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고 있다, 그래서 나에게 질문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럴 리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내가 모르는 것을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면접 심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입사원 면접이라든가 기타 직장 면접에서 질문을 하는 이유는 몰라서가 아니에요. 네가 뭘 모르는지 어떻게 알고 있는지가 궁금해서도 아닙니다. 그냥 네가 이 질문에 어떻게 답변하는지를 보고 싶은 거예요. 태도와 반응을 보고 싶어 하는 겁니다. 이 점을 여러분이 좀 캐치하셔야 됩니다. 거기에 정답이 있습니다. 어떻게에는 답이 없습니다. 항상 왜 답이 있습니다. 상대방이 질문한 의도를 간파했으면 답변은 신속하게 해야 합니다. 신중한 척 연출하는 것이 아니라면 무조건 답변은 신속해야 합니다. 유명 영화배우와 나랑 누가 더 멋져? 라는 애인의 질문에 쓸데없이 머뭇거려서는 안 됩니다. 질문을 한 이유가 진짜로 누가 더 어떻게 멋진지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애인이 하는 이런 식의 질문을 쓸데없거나 아주 곤욕스럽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현실에서의 질문 대부분은 이런 식으로 답이 정해진 질문입니다. 답변 내용보다 답을 말하는 과정과 태도가 중요합니다. 항상 신속하고 자신감 있게 확신에 차서 답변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답변은 내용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잘하는 답변은 내용이 아니라 태도가 결정하는 겁니다. 정치인이나 연예인, 유명 강사 등 질의와 답변을 아주 잘한다는 사람을 관찰해 보십시오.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주 쉽게 이해가 될 겁니다. 질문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신속 단호한 태도가 정해지면 즉문즉답을 잘하는 방법을 익히면 됩니다. 강의나 수업, 대화 등 일상적인 프레젠테이션을 잘하고 싶다면 다음 세 가지를 익히면 됩니다.
즉문즉답이나 대화를 잘하는 세 가지 방법입니다. 태도가 중요하다. 이거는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그 사람이 알고 있는데 얼마만큼 잘 알고 있는지를 결정할 때 신속한 반응, 준비된 것 같은 답변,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짧은 문장입니다. 말하는 도중에 아, 에, 어, 이, 그, 저, 스 등의 추임새를 넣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추임새를 넣어서 답변하는 사람의 실력은 등급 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떠한 경우에라도 좋은 프리젠터가 아니며 아무리 좋은 내용을 발표해도 강사라면 아주 허접한 강의를 하는 사람입니다. 특급 강사가 이런 불필요한 추임새를 넣을 리가 없습니다. 아주 특별한 경우에 아마추어처럼 보여야 하거나 아주 신중한 느낌을 연출해야 하는 상황 등 전략적으로 넣는 추임새가 아니라면 추임새는 절대로 넣어서는 안 됩니다. 추임새를 넣은 이유는 습관적으로 말하는 내용을 정리하는 짧은 시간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긴 문장으로 답하려는 몹시 나쁜 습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하기 연습이 전혀 안 돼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짧은 문장으로 답하면 추임새가 들어올 틈과 이유가 없습니다. 말하기는 글과 달라서 아주 짧아져도 내용 전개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짧은 문장으로 이루어진 답변이 긴 문장의 답변보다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긴 문장도 짧게 잘라서 짧은 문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짧은 문장으로 잘게 쪼개서 답변하는 것이 내용 전달 효과와 이해도 면에서 월등히 좋습니다. 문장은 얼마나 짧으면 가장 좋을까요? 짧으면 짧을수록 좋습니다. 짧으면 짧을수록 실수할 확률은 줄어들고 내용 전달의 효과는 강해집니다. 실제 인터뷰나 답변을 녹음해서 들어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접속사와 쉼표로 이루어진 문장들은 내용 파악이 어렵고 발표에 힘이 실리지 못합니다. 얼굴은 잘생겼는데 몸도 좋으면서 성격도 아주 좋고 직장도 너무 좋고 그리고 집안까지 좋은데 게다가 돈도 잘 벌면서 가정적이고 그러니까 집안일까지 잘하니까 정말 사랑스러운 완벽한 사람입니다.
얼굴이 잘생겼어요. 몸이 좋아요. 성격도 좋아요. 돈도 잘 벌어요. 직장, 집안, 재력 다 좋아요. 가정적입니다. 집안일까지 잘합니다. 정말 완벽하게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쉼표와 접속사로 이어진 긴 문장을 바꿔서 마침표로 잘린 짧은 문장으로 답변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내용 전달이 정확하게 됩니다. 게다가 긴 문장보다 동사가 더 많아지고 더 강조돼서 효과적인 의미 전달이 이루어집니다. 항상 긴 문장이 아닌 짧은 문장으로 답변하십시오. 짧은 문장으로 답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대부분의 즉문즉답을 못하시는 이유가 긴 문장으로 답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화하실 때 일반인은 대부분 녹음해서 들어보시면 짧은 문장을 씁니다. 실생활에서는 질문에 답변을 하거나 무대에서 답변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장이 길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을 짧은 문장으로 바꾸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둘째, 두괄식입니다. 많은 사람이 설명하고 나서 결론이나 답을 말합니다. 자신도 설명하면서 답을 더 명확하게 하고 관객도 설명을 들으며 흥미를 더할 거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설명형의 미괄식 답변은 듣는 사람들을 기다리게 하고 짜증나게 합니다. 가장 맛있는 것을 맨 마지막에 먹도록 하겠다는 식인데 관객이 왜 맛없는 것을 먹으며 기다려야 합니까? 실전에서 이런 방식은 신뢰와 설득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이런 방식은 경쟁자 여러 명을 평가하는 심사위원들에게 더 유능하고 더 말 잘하고 더 잘 알고 있다는 느낌을 전혀 주지 못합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대부분은 답부터 말하고 설명을 하는 두괄식을 써야 합니다. 혹시 몰라서 두괄식과 미괄식을 간략하게 설명합니다. 미괄식은 할아버지도 죽는다, 아버지도 죽는다, 나도 죽는다, 사람은 다 죽는다. 주제문이 마지막에 나옵니다. 두괄식은 사람은 다 죽는다, 할아버지도 죽는다, 아버지도 죽는다, 나도 죽는다. 주제문이 서두에 나옵니다. 숨이 쌍괄식, 숨이 양괄식은 사람은 다 죽는다, 할아버지도 죽는다, 아버지도 죽는다, 나도 죽는다. 그러니까 사람은 다 죽는다. 주제문이 앞락에 앞뒤로 강조해서 두 번 나옵니다. 중요한 것은 주제문이 앞에 나온다는 겁니다.
논설문 대다수가 두괄식으로 구성된다는 점을 명심하십시오. 다 과학적으로 명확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두괄식으로 구성하는 겁니다. 똑똑해 보이는 사람은 항상 두괄식으로 답합니다. 답변은 항상 1 플러스 1은 2가 아니라 2는 1 플러스 1이 돼야 합니다. 답부터, 결론부터 말하는 것이 습관이 돼야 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두괄식으로 말하는 것. 결론 먼저, 정답 먼저 말하고 설명하는 것이 습관이 돼야 됩니다. 이런 사람은 논리적으로 보입니다. 강단 있어 보입니다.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이 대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어디 가서 발표를 하실 때 내가 두괄식으로 말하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등급을 알 수 있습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 논리적인 사람은 항상 정답을 먼저 말한다는 것 명심하십시오. 심의나 일상생활에서 받는 질문 대부분은 예, 아니요로 답할 수 있는 yes or no question입니다. 그렇지 않은 질문도 제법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질문에 대한 답도 예, 아니요로 하면 됩니다. 문장의 처음이 항상 예, 아니요로 나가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맞다, 틀리다, 좋다, 나쁘다를 먼저 말해야 합니다. 항상 결론이나 답을 예, 아니요식으로 서두에 먼저 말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설명은 그 후에 해야 합니다. 결론 먼저 말하고 그 다음에 설명해야 합니다. 예, 아니요, 맞다, 틀리다, 좋다, 나쁘다를 먼저 말해야 합니다. 결론이 먼저 나오는 두괄식을 써야 합니다. 꼭 명심하십시오. 사람들이 이 부분을 잘 못합니다. 사과를 할 때 이런저런 저런 저런 그런저런 이유로 내가 잘못했다, 미안하다, 이렇게 사과하는 게 가장 안 좋은 태도예요. 내가 잘못했다, 내가 비속어를 썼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사과한다 라고 얘기하고 내가 무슨 무슨 표현, 무슨 무슨 날리면 이렇게 얘기를 했다, 미안하다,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이걸 핑계를 대서 뭐는 했고 뭐는 안 했고 뭐는 날렸고 뭐는 발렸고 이런 거를 종합해보면 이거는 국익을 해쳤다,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멍청해 보이죠. 사람들의 인정을 못 받는 겁니다. 안타깝습니다. 제 강의를 들었으면은 그러지 않았을 텐데 안타깝습니다. 셋째, 단정형입니다. 신뢰는 확신에서 나옵니다. 나도 못 믿는 걸 남을 믿게 한다고? 말도 안 되는 말입니다.
상대방을 설득시키려면 언제나 확신에 찬 단호하고 간결한 답변이 필요합니다. 그럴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된다. 그렇지 않을까 싶다. 될 거라고 본다. 할 거라고 예상된다 등 오락가락하는 의미의 동사, 확신이 떨어지는 동사나 표현을 써서는 안 됩니다. 동사를 아주 단순화해야 합니다. 동사는 입니다, 습니다, 됩니다. 세 개면 충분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개인적인 의견은 전문가들이 말하기를 주변의 의견은 최선을 다하면, 열심히 하면, 된다고 본다면 등등 확정적인 상황과 명확하게 확인된 결과에 반하는 가정법의 의미가 동반된 이런 식의 표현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신념과 확신에 찬 단호한 모습이 있어야 적들을 압도하고 청중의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짧은 문장, 두괄식, 단정형을 꼭 기억하고 몸으로 완벽하게 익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원리를 이론적으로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하며 현실에서도 정확하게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만 익혀두면 강의, 답변, 대화 등을 훨씬 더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확신에 찬 표현이 필요합니다. 가정법을 써서는 안 됩니다. 비속어를 쓴 것이 아니라고 기억된다. 나는 그런 말이 한 적이 기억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나는 그런 말을 쓴 적이 없다. 단정형으로 말할 수 있어야죠. 그래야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나는 비속어를 쓴 적이 없다. 나는 바이든이라고 말한 적이 없다. 라고 자신있게 얘기하고 그 근거를 댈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가정법을 씁니다. 뭐 국익에 위해를 가했다. 아니, 관계가 없지 않습니까? 확정에 찬 답변을 하시는 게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서두에 말했던 예상 질의 연습의 답변이 이 세 가지 이론을 적용해서 작성되고 연습되었는지를 점검해 보십시오. 짧은 문장, 두괄식, 단정형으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보면 예상 답변이 왜 부실한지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즉, 즉문즉답 연습으로 기존의 예상 질의에 대한 답변을 연습하는 것이 어리석은 짓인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작성한 예상 답변 대부분이 이 구성에서 아주 크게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지키지 않으면 아무리 논리적인 답변도 현장에서 의미가 제대로 전달되지 못합니다. 말은 글과 다릅니다. 짧은 시간 안에 휘발됩니다.
내용과 감정 등이 함께 동시에 전달됩니다. 대부분의 즉문즉답 연습, 즉 예상 질문을 뽑고 예상 답변을 썼죠. 이 두 가지를, 특히 예상 답변을 분석해 보시면 짤두단으로 돼 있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긴 문장, 설명한 문장, 장황한 문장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이 점검해 보시면 제 말을 아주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한 줄이 넘어가는 답변은 잘못된 답변입니다. 이 점을 확인하시고 기존에 연습했던 질의답변, 답변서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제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짤두단이 아니면 짧은 문장, 두괄식, 단정형이 아니면 주어진 짧은 시간에 빨리 효과적으로 상대방에게 내용을 각인시키지 못합니다. 반대로 이 세 가지가 제대로 구성되어 있으면 가장 효과적인 답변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짤두단을 머리와 가슴에 새기고 원칙대로 답변하면 실력 있고 말 잘하고 똑부러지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적어도 말을 잘하는 사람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의 특징은 전략적인 사고와 논리, 청중의 의도를 파악하는 직관, 신속하고 확실하게 답변하는 태도, 그리고 짧은 문장, 두괄식, 단정형으로 능숙하게 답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여기에 해당하는지 녹음을 통해서 점검해 보십시오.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전략적인 사고가 우선합니다. 논리적인 사고가 우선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화나 발표를 시작할 때 질문을 받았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결론이 정해져 있어야 합니다. 전략적으로 도착 지점이 결정된 상태에서 출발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전술적인 부분까지 더해서 어떤 경로로 어떤 시간에 어떻게 가겠다까지 세부적인 명확한 계획이 있으면 더 말을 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논리와 생각을 말하는 방법으로 짧은 문장, 두괄식, 단정형 세 가지를 적용하면 됩니다. 물론 이것만 가지고서 전설적인 연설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여기에 유머를 섞고 인간미를 넣고 일화와 지식을 더하고 자신만의 개성과 스타일을 담아서 특출나게 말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본은 전략 전술적 사고, 명확한 태도, 짧은 문장, 두괄식, 단정형입니다.
반드시 머리와 가슴에 새기고 자신의 일상적인 대화와 발표를 녹음하거나 촬영해서 이 조건에 부합하는지를 점검해 보십시오. 평소 말 잘한다고 자신하는 분들도 자신의 실력에 거품이 많다는 사실에 깜짝 놀랄 겁니다. 하지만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실력이 출중하다고 착각했던 분들에게 충분히 더 잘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는 사실은 실력 향상을 위한 확실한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자신이 했던 답변과 발표 등을 모아서 이 방법으로 분석해 보십시오. 짤두단으로 바꿔 보십시오. 답변이나 발표가 훨씬 더 효과적으로 바뀌는 것을 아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기존의 실력에 만족하지 말고 짤두단을 적용해서 부족한 점을 채우십시오. 자신의 대화와 발표를 녹음해서 짤두단으로 점검하고 플러스펜 훈련으로 교정해 나가면 어느새 스스로 만족할 정도로 실력이 좋아지게 됩니다. 자만하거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지금보다 훨씬 더 월등히 만족스럽게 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발표하셨던 자료나 아니면 대화했던 내용, 토론했던 내용들을 짤두단으로 분석해 보십시오. 그 과정을 해보시면 내가 어느 점이 취약하구나, 내가 어떤 부분을 잘못하고 있구나 하는 부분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일반 초보자는 일단 짧은 문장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짧은 문장을 먼저 하셔야 두괄식으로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단정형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 순서는 우선순위다. 짧은 문장 먼저, 두괄식 먼저, 단정형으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점을 반영해서 여러분들이 꼼꼼히 모니터링 하시면서 준비하시면 만족할 만한 성과를 올릴 수 있습니다. 외워야 산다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외워야 산다. 1. 왜 질문을 하는가를 답변보다 먼저 생각하라. 몰라서 질문한 것이 아니다. 가르치려 하지 마라. 2. 답변은 내용이 아니라 태도다. 신속하게, 정확하게, 자신있게 질문에 답해야 한다. 3. 즉문즉답 잘하는 방법은 짤두단이다. 짧은 문장, 두괄식, 단정형으로 말하라. 4. 강의나 대화에서 추임새가 있어서는 안 된다. 추임새가 있는 프리젠터는 등급 외다. 반드시 고쳐야 한다. 5. 즉문즉답 예상 답변이 짤두단으로 돼 있는지 보라. 짧은 문장, 두괄식, 단정형이 아니면 효과는 크게 줄어든다. 말도 글도 예외가 없다. 명심하라.
6. 대부분 질문은 yes or no question이다. 예, 아니요, 맞다, 틀리다로 먼저 답을 말해야 한다. 7. 동사는 입니다, 습니다, 됩니다. 세 가지면 충분하다. 간결하고 명확한 동사, 확신에 찬 어조가 승리를 만든다. 8. 가정법, 가능형, 불확실한 표현을 쓰지 마라. 불확실성을 빼고 확실한 표현을 단정적으로 써야 한다. 99%면 100%로 표현하라. 지금까지 즉문즉답 잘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플러스펜을 물고서 훈련을 하시면 더 빨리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때 반드시 녹음하셔서 자신의 발음과 발표 내용을 확인하셔야 된다는 점 명심하십시오. 지금까지 강비조 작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